심술 탈출 프로젝트.
둥글게 둥글게 프로젝트.
예, 예. 내가, 예, 내가, 내가 유난 떠는 것들을 한번 체험해 보았습니다.
침착맨 깎기 프로젝트. 음.
유난 떨어서 혐오스러웠던 것들을 체험해 봤습니다.
음.
유난 떨기 컨텐츠 괜찮은데요?
유난떨기.
예, 더 많은 수익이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유난떨기를
유난 떨기 컨텐츠 일 화는 앱등이 돼보기. 애플 얘기하고.
저는 애플 얘기는 종종 했어요. 중간중간에.
음.
제 개인 방송에서 항상 줄기차게 말하는 게 있어요. 애플충은 상종 안 한다고. <laughs> 좀 근데 그게 좀 밈처럼 돼서 이거는 그냥 좀 그 진심은 아니고 항상 입버릇처럼 말씀하시잖아요.
네. 음.
그 신제품 나올 때마다 그 잡스의 그게 아니라고 그러면서. <laughs>
앱등이들의 최고 엔드 컨텐츠가 애플 스토어 가서 매니저랑 영어로 대화하거든요. 불만, 컴플레인. 거기서 영어로 하시는 분이 꼭 또 나와요.
오, 짜릿하다.
여의도에 애플 스토어 하나 만들어졌다고 그러는데 아이에프씨몰? 거기 오픈 전날 가보기. 유난 떨면서.
그리고 맛집 세 시간 기다려서 <laughs> 먹어보기. 저 진짜 절대 안 기다리거든요. 저 진짜.
저도 안 기다려요.
저 심지어 예, 등록만 해놓고 딴 데 가 있어도 안 해요.
네.
근데 해보기.
아, 유난의 그 끝판왕.
이해하기. 네, 이해하기.
이해하기? 이해하기가 너무 어려워.
연돈 가보기.
연돈.
<laughs> 연돈 가보기. 기다리는 그 어떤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쵸.
안 해보고 이해를 못하니까 해보고 아 이래서 기다리는구나.
음.
기다렸을 때 더 뭐 맛이 좀 증폭이 될 수도 있으니까.
먹을 때도 호들갑 떨면서 먹어야 돼요.
아 치즈.
막 사진 찍으면서 우와!
음.
막 이러면서.
사진 그리고 연돈 연돈에서 <laughs> 사진 무조건 백 장 이상 찍, 찍기.
그렇죠, 그렇죠.
기다리는 것부터 해서.
예, 누가 같이 간 사람 먹으려고 잠깐만!
Nope. 아, 안 돼, 안 돼.
가만히 있어봐.
안 돼.
이거 하고 가자!
<laughs> 안 돼.
올려야 돼.
안 돼.
인스타 파서 하나 올려야 돼.
올리기. 인스타도 만들기.
예, 인스타 파서 올리고 셀카 하루에 한 잔씩.
네.
거울 셀카.
볼셀카로.
예.
애플워치 사용해보기. 어, 맞네요.
아, 앱등이니까.
앱등이 할 때 이거 하면 되겠다.
예, 유난 컨텐츠 이거 이천, 이천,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는 그냥 먹을 것 같은데요.
아, 기획력이 대단하신데요? 그러네요. 아이디어 뱅크시다.
클럽하우스 가서 하루 종일 떠들기.
아.
인싸의 끝판왕. 이종범 작가 있는 방에서 하루 종일 같이 있기. 휘파람 불면 맞바람 불어줘야 돼. 벌써 지쳐 보이시는데요?
예? 어, 듣기만 해도 되게 그거 하네요. 저 좀 약간 병적인 그게 있나 봐요.
음,
어렵네.
괜찮은데?
이게 그 아까 얘기한 게 그 클럽하우스 막 유난 떠는 거 막 그런 얘기 했거든요.
음, 음, 음.
그 유난 떠는 걸 진짜 되게 일찍부터 진짜 유난을 떠.
얼리, 얼리 유난러.
<laughs> 처음부터 유난을 어, 너무
아니, 나 클럽하우스 앱 만든 사람인 줄 알았어.
유난 그 자체야.
들어가자마자 막 이미 완전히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어. 어, 맞아.
왜 그렇게 됐지?
얼리 유난로래.
프로 유난러.
나 얼리 유난러.
어, 호들갑 떨기 해야겠다.
유난떨기, 유난 콘텐츠 괜찮죠? 네. 방송 사고 뭐 이런 아이템 어때요? 침튜브.
그러면은 아나운서 역할 그 네 개의 도청장치 그 필요하니까 그 오셔서 아나운서 역할 브리핑 하실 때 제가
방송 사고 압도적인 게 아나운서들이죠.
팔이 날리는 거.
코피 나는 것도 코피 나는 거?
아, 아 넘어지는 거 이렇게 이렇게 앉으려고 하는데 이거 한 게 있어요.
그쵸? 포월 힐은 가능합니다.
헐, 헐.
포월 힐.
그것도 있어요. 한정판 백화점 문 열리면 달려가서 사기.
일 번으로.
유난 떨기 너무 많은데?
용곱창 가서 큰 소리로 배성재 세트. 이거는 유난이 아니야.
이건 뭐 간단한, 이건 너무 힙한, 힙한 일이고.
맨날, 아니, 맨날 하는 거잖아.
맨날 힙한 거.
음.